계룡시의회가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처음 진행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가 막말과 고성, 감정 싸움으로 얼룩지며 시민들의 거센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의정 투명성과 시민 소통 확대를 취지로 도입된 생중계는 오히려 의회의 민낯을 드러내며 “공개가 독이 됐다”는 비판을 자초했습니다. 특히 행감 이틀째 열린 건설교통과 감사에서는 일부 의원들이 정책 질의보다 개인 발언에 치중하거나 장황한 지적을 이어갔고, 막말과 반말, 감정 섞인 언쟁까지 벌어지며 회의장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생중계를 통해 시민들에게 여과 없이 전달됐습니다. 이를 지켜본 시민들은 정책 감사는 없고 싸움만 하더라, 유권자로서 부끄럽다며 실망감을 드러냈고, SNS와 지역 커뮤니티에서도 계룡시의회가 아니라 코미디 무대 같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는 이번 사태를 단순 해프닝이 아닌 자정능력, 품격, 정책 실종의 삼중 실패로 보고, 계룡시의회가 시민 앞에 사과하고 남은 감사 기간 동안 본연의 책무에 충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 뉴스입니다.